정부가 전통주 업계도 자조금을 조성할 수 있도록 시행령을 개정했습니다. 자발적인 홍보 등 사업 추진을 위한 전통주 업계의 요구에 따른건데요. 자조금 제도 도입으로 전통주 산업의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남수지 기자가 전합니다.
정부가 전통주 산업 활성화를 위해 전통주 임의 자조금 제도를 시행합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전통주 등의 산업진흥에 관한 법률 시행령이 개정 공포돼 11일부터 시행된다고 밝혔습니다. 자조금 제도는 생산단체가 해당 품목의 판로 확대 등을 위해 회원이 자율적으로 납부하는 금액을 주요 재원으로 조성, 운영하는 기금으로 개정된 시행령에는 자조금 조성 방법과 보조금 지급 기준 등에 관한 구체적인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정부는 전통주 생산업계의 지속적인 요구에 따라 이번에 주종별 임의 자조금 형태로 해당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정부는 자조금 조성 방법의 경우 관련 단체의 구성원이 자율적으로 납입하는 금액으로 조성하도록 했습니다. 또 조성된 자조금은 전통주 등의 홍보를 위한 사업에 사용하도록 규정했습니다. 아울러 정부는 전통주 등의 자조금을 운영하는 단체에게 예산 범위 내에서 보조금을 지급하는 내용도 개정안에 담았습니다. 보조금을 지원받고자 하는 단체는 자조금의 조성 방법 및 관리 운영에 관한 규정을 작성하고 자조금 관련 회계는 다른 회계와 구분해야 합니다. 정부는 전통주 등의 생산 규모가 일정 기준을 초과하는 경우 보조금 지원을 희망하는 단체에 한해 보조금을 지급할 예정이라며 생산 규모의 기준은 주류의 출고액을 기준으로 정해 추가로 고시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조성된 자조금은 우리 지역 농업과 연계 강화 사업에 이제 추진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우리 국산 농산물의 판로 부가가치 높일 수 있는 그런 통로가 됐을 것으로.
이번 자조금 제도 시행으로 인해 전통주 산업이 더욱 활기를 띠고 지역경제 활력을 제고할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NBS 뉴스 남수지입니다.